선배 일 분만.
일 분만.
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가 헌재 판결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될까요?
그러니까 이거 예상보다 굉장히 강한 톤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이 취소됐어요. 서울중앙지법에서 그런 결정이 나왔는데 요지는 이 절차, 시간 문제도 제대로 안 지켜진 것 같다. 그 다음에 과연 나가 공수처가 과연 이 내란죄를 수사하는 데가 맞았느냐 이런 것까지 두루 감안해서 이건 구속기간은 지나쳐, 지나서 공소가 제기됐다. 심지어 구속될 사안도 아니었을 수 있다. 뭐 이런 취지로 이제 나왔어요. 이게 당연히 헌재에도 영향을 미칠 거예요. 어차피 헌재에 그 문형배, 이미선, 정계선, 정정미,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을 인용해야 된다고 썼던 분들은 어차피 콘크리트예요. 거기는 안 변해요. 그럼 나머지 네 분 어떤 의견을 갖느냐의 심증 형성이나 여기에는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지금 세 명, 세 분이 기각이나 각하를 쓰면 탄핵이 인용이 안 되는 건데 그 가능성이 조금 높아질 그 개연성이 있다는 거와, 그때 어쩌면 이런 여러 가지 최근에 또 그 곽종근 특전사령관 증언이 오연됐을 것 같은 정황도 티비조선이 보도하고 그래서 변론 재개해서 조금 더 시간을 갖고 보자 이렇게 될 가능성도 좀 커졌고, 그 다음에 그 세 서너 명의 재판관이 기각이나 각하 의견을 쓰는데 심증에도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커졌다. 그러나 크게 봐서 대세를 확 바꿀 만한 사안까지는 아니다. 그렇게까지 희망 고문은 하지 말자. 그 정도가 제 의견입니다.